옛날 당나라 시대에 장홍정이라는 무능하기 짝이 없는 관리가 있었어요. 이 사람 정말 무식하기로 소문이 났는데 그런데도 어떻게 높은 벼슬에 올랐을까요? 바로 아버지 덕분이었죠. 아버지 장현상이 조정에 큰 공을 세워놔서 그 백으로 승승장구한 거예요. 그런데 이 장홍정, 노룡이라는 곳에 절도사로 부임하게 되었어요. 절도사라면 군사들을 이끌고 나라를 지켜야 하는 중요한 자리인데 이 사람 하는 짓을 보세요. 부하들과 함께 고생은커녕 가마를 타고 놀러 다니기 바빠요. 군사들은 힘들게 훈련하는데 혼자서만 호의호식하면서 오만하게 굴었거든요. 당연히 부하들 불만이 폭발했죠. 그런데 이때 장홍정의 한 말이 정말 가관이에요. 천하가 평화로운데 너희들이 활 쏘고 무술 연습하는 건 한 문자 정자 하나 아는 것만도 못하다. <laughs> 아, 정말 어이가 없죠. 자기는 무식하면서 열심히 훈련하는 군사들한테 글이나 배우라고? 결국 이 일로 장홍정은 큰 곤욕을 치렀다고 해요. 목불식정, 글자 하나도 모른다는 뜻이지만 진짜 의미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잘난 척한다는 거겠죠?